계란후라이 만드는 법 알려드릴 텐데요. 두 겹으로 하는 수세미를 별로 안 좋아하는 분들도 있어서 이번에는 좀 간략하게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뒤에가 막혀 있긴 하죠. 근데 보면 옆에서 보면 또 한 겹이에요. 그래서 얇기도 한데 안쪽에 있는 이 노란색이 보이지 않아서 좀 깔끔해 보이는 느낌도 있어요. 좀 얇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뜨시는 걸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흰색만 딱 가리기 위해서 이 안쪽부터 선을 타고 와서 여기 이 노랑 부분인 하나, 둘, 셋, 넷, 이 네 단, 여기 있는 이 바깥쪽 흰색 부분부터 안으로 걸어 들어와서 이렇게 덮어준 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다른 것들도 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뒤에가 좀 깔끔하게 막혀 있죠. 얘는 좀 구멍이 크게 됐네요. 자, 그러면 노란색부터 먼저 이 노른자부터 떠볼게요. 자, 노란색 수세미 실을 준비해 주겠습니다. 바늘은 육 호를 사용하셔도 되고 칠 호를 사용하셔도 되는데요. 저는 칠 호를 사용해 볼게요. 칠 호 바늘을 사용해서, 초점이 잘 안 맞네. 칠 호. 자, 일단은 실을 이렇게 좀 가운데서 이렇게 뽑아주시고요. 매직링을 먼저 만들어 줄 거예요. 자, 매직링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새끼손가락에 걸고, 잠시만요. 초점이, 코바늘 잡는 법은 다 알고 계시니까 간단하게만 보여드릴게요. 새끼손가락 이렇게 걸고 검지로 와서 엄지손가락에 저는 이렇게 매직링을 합니다. 이렇게 건 다음에 이 부분을 잡고 그대로 여기 이렇게 잡고 여기를 이렇게, 좀 어렵게 설명을 했는데 이거를 좀 이제 익숙하게 하면 좀 쉬워져요. 자, 보시면, 자, 한 번 더 새끼손가락 걸고 엄지에 걸어서 엄지와 중지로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그럼 새끼손가락에 걸려있죠. 이렇게 여기 손가락은 계속 펴고 계셔야 돼요. 자, 이대로 이제 바늘을 안에 집어넣고 그대로 앞에 있는 선을 가져와서 안으로 들어옵니다. 자, 여기서 바로 사슬 세 개를 시작해 줄 거예요. 사슬 하나 걸어서 그 구멍으로 그대로 둘, 자, 하나 더, 하나 더 걸어서 셋, 이렇게. 자, 그러면 사슬 세 개가 완성됐어요. 지금 보시면 사슬 세 개 어떻게 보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사슬 세 개는 보시면 얘는 코가 아니에요. 이 앞에 걸쳐져 있는 거. 그리고 하나, 둘, 셋. 잘 안 보이죠? 잠깐만 다시. 자, 이렇게 잡아당기고 있는 상태에서 보면 좀 잘 보이죠? 하나, 둘, 셋. 보이시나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사슬 세 개가 걸려 있으면 지금 보시는 여기 맨 위에 걸려 있는 여기 요 코가 첫 코예요. 그래서 나는 매직링을 처음 해본다 하시는 분들은 이 첫 코에다가 표시해두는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 이런 이제 좀 클립 같은 걸 하나 가져오셔서 여기다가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이 첫 코에다가 이렇게 걸어줄게요. 첫 코에다가 지금 링을 이렇게 걸었어요. 두 줄. 자, 요 상태에서 이제 한길 긴뜨기 아홉 개를 해줄 거예요. 근데 한길 긴뜨기 아홉 개를 하게 되면은 결과적으로는 지금 하고 있는 이 줄까지 해서 총 열 개가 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아홉 개. 한길 긴뜨기는 요렇게 한 줄을 건 상태에서 이 링 안으로 다시 들어가요. 링에 이렇게 두 줄을 한 번에 잡고 해주세요. 그래야지만 나중에 따로 매듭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걸고 나와서 두 줄 먼저 앞에 있는 세 줄 중에 두 줄, 그 다음 한 줄 이렇게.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첫 번째가 한길긴뜨기 하나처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게 두 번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 코가 이렇게 하나, 하나, 지금 이렇게 핀이 잡혀있는, 그리고 둘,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예요. 이 처음에 매직링 한 다음에 한길 긴뜨기 총 열 개가 들어가는 겁니다. 자, 얘 포함해서 열 개인 거죠. 그러니까 아홉 개 넣는 거예요. 지금 하나 했죠. 하나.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걸쳐서 들어가요. 둘, 이렇게 두 줄 또 빼고 둘, 자, 한 번 더 걸쳐서 안으로 들어가서 셋. 자, 이거는 계속 같이 해볼게요. 셋, 좀만 빠르게. 넷, 다섯, 여섯. 지금 보시면 이렇게 줄 저는 좀 짧아졌죠? 이거 약간 잡아당길게요. 이렇게 당기면 좀 줄어들죠? 여기 그냥 이대로 잡고 하시면 돼요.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아홉 개까지 다 이렇게 해주셨으면은 이제 여기 꼬리줄 있죠? 이거를 이렇게 쭉 끝까지 힘을 줘서 좀 잡아당겨주면은 이렇게 가운데가 동그랗게 보여요. 자, 이제 열 개인지 확인하는 좀 쉬운 방법은 아까 맨 처음에 기둥했던 거에 아홉 개 넣었으니까 총 열 줄, 이런 이 한 개의 긴뜨기가 열 줄이 되는 모양이 돼야 돼요. 자, 지금 보시면 세볼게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까 핀 꼽아놓은 데까지 여기 열, 이렇게 열 개죠. 그래서 마지막에 일 번 사슬, 그러니까 아까 이거 핀 꽂혀있던 곳에다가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자, 빼뜨기는 핀 꽂혀있던 여기 두 줄 사슬 보이시죠? 여기다가 빼뜨기를 해줍니다. 핀 꼽혀있는 상태에서 하는 게 좀 불편하신 분들은 빼놓고 하셔도 돼요. 전 이렇게 넣고 해볼게요, 같이. 자, 여기다 이렇게 두 줄 걸치고 들어와서 실을 가지고 여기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바로 사슬로 나와줍니다. 자, 이러면 이렇게 동그라미가 만들어졌죠? 그럼 이제 이거는 필요가 없으니까 빼줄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방금 핀 꽂혀있던 요 자리, 여기가 일 번 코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자리에 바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코가 아닙니다. 여기는 빼뜨기 한 코예요. 그래서 여기가 마지막 코 시작점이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세는 거예요, 코는. 그래서 자, 한 번만 더 정리를 해보자면 방금 빼뜨기한 여기 요 코, 요 두 줄이 일 번 사슬 일 번이고요. 그리고 여기 마지막 이 두 개는 아, 여기 요 마지막 요 두 줄, 요거는 빼뜨기 한 거예요. 이건 헷갈릴 수 있는데 어떻게 하냐면 헷갈리시는 분들은 여기 일 번 사슬 보이죠? 이거 일 번 빼뜨기 한 곳부터 열 개가 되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러면 마지막에 걸려있는 딱 여기가 남죠. 이게 빼뜨기한 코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코가 아니에요. 자, 모르시겠는 분들은 그냥 넘기셔도 됩니다. 그냥 혹시나 헷갈리실까봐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이제 사슬 세 개를 다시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 올렸어요. 그럼 아까랑 마찬가지로 여기 세 번째 있는 여기가 첫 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코에 헷갈리는 분들은 이렇게 다시 핀셋을 찝어서 이렇게 핀 찝어줄게요. 이게 첫 코. 자, 그러면 이제 사슬 하나를 해줬죠. 자, 이번에는 한 사슬당 두 개의 길뜨기, 한길 긴뜨기를 두 개씩 넣어줄 거예요. 자, 지금 한 개가 생성됐죠? 여기 하나 더 넣어줘야 되잖아요. 한번 이렇게 감아서 방금 첫 코 빼뜨기 하는데 여기가 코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 여기 요 구멍 이렇게 잡아당기면 딱 보여요. 이게 만약에 정말 정 모르겠다 하시면 여기 아까 자, 마지막은 빼뜨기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여기, 여기 빼뜨기라고 가정을 하고 여기에서부터 열 개를 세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붙어있는 딱 요 코가 일 번 코입니다. 자, 일 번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하나 더 넣어 볼게요. 그러면 한길 긴뜨기 이렇게 넣었어요. 다시 두 줄 빼고 두 줄 빼고. 그러면 일 번 코에 좀 한길 긴뜨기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그래야지만 이렇게 하나, 둘, 두 개 됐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한 코에 두 개씩 계속 넣어 볼게요. 자, 열 개 총 하면 되겠죠? 다시 한 바퀴 둘러서 옆에 있는 코 여기 두 줄, 두 줄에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두 줄, 한 줄 가져오고 그 다음 두 줄 빼고 이렇게 또 두 줄 빼고 이렇게 하나 더 넣어야겠죠? 그 같은 구멍에 다시 들어가요. 같은 구멍에 다시 들어가서 두 개 넣어줬어요. 지금 두 코 한 거죠. 자, 이렇게 여덟 번 더 해야 돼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감싸서 옆에 코에다가 하나, 자, 한 번 더 넣어야 되죠? 같은 코에다가 이렇게 또 둘, 이렇게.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총 세 개가 들어갔으니까 요 사슬로 치면은 여섯 개가 돼야 되는 거죠. 자, 한번 세볼까요? 헷갈리면 이렇게 세보면 돼요. 저처럼. 하나, 맨 처음 했던 거 요 기둥 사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네요. 자, 이렇게 끝까지 마지막까지 해서 총 열 개를 했어야 되니까 이십 개가 되겠죠? 그럼 이십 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지금 총 이십 개를 떴어요. 이렇게 동그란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여기 마지막에 있는 여기는 빼뜨기 자리였기 때문에 뜨는 코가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걸려있는 여기 두 개 뜨고 중간에 하나 이렇게 남는 모습이 보일 거예요. 여기는 빼뜨기, 그리고 기둥사슬 하나, 둘, 셋. 세 번째 지금 이렇게 걸려있죠? 여기에다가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자, 여기, 여기에다가 이게 지금 첫 코에 넣는 거죠. 첫 코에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빼서 빼우기 이렇게. 자, 여기가 첫 코예요. 지금 첫 코에 빼뜨기 했는데 여기 한 번 더 들어가야 되니까 구멍이 헷갈리는 분들은 그냥 핀 빼지 말고 계속 걸어 두셔도 돼요. 자, 여기서 사슬 세 번. 하나, 둘, 셋. 자, 이번엔 한길 긴뜨기를 아까는 방금 사슬 하나당 두 개씩 집어넣었는데요. 이번에는 코마다 그냥 한 개씩만 집어넣어서 총 이십 개를 한 번 더 해주는 건데요. 자, 이번엔 첫 코는 방금 이 한길긴뜨기 한 줄이 거의 완성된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제 바로 그 옆 코인 여기부터 진행을 할 거예요. 여기 옆 코부터. 자, 해볼게요. 자, 한길긴뜨기 다시 옆 코에다가 넣으면, 자, 지금 봤을 때 하나, 둘인 모습이죠. 이렇게 해서 총 끝까지 둘렀을 때 이십 개가 될 거예요. 하나, 둘, 셋. 좀만 더 빠르게 해볼게요. 넷, 다섯. 이런 식으로 쭉 둘러와 주세요. 그리고 바늘이 칠 호가 없으면 그냥 육 호나 뭐 오 호로 해도 되는데 크기가 조금 작아질 뿐이에요. 코수는 똑같이 하셔도 되는데 만약에 나는 좀 더 크게 하고 싶다 그러면 그냥 코수를 하나 늘려서 규칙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끝까지 둘러볼게요. 이십 개 지금 다 둘렀는데요. 그럼 요렇게 좀 동그랗게 앞으로 튀어나오는 원 모양이 될 거예요. 자, 여기에서 마지막 첫 코에다가 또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자, 이제 좀 보이실 거예요. 자, 마지막 코까지 스무 개를 그냥 채워서 오면은 옆에 한 코가 남는 게 보이실 텐데요. 여기는 빼뜨기고요. 기둥 세 개 올라갈게요. 하나, 둘, 셋. 아까 했던 곳 여기에다가 빼뜨기를 해줘야겠죠. 이게 좀 이제 코 보이는 게 헷갈리는 분들은 그냥 이십 개 센 다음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줄 있죠. 이 줄의 첫 번째 사슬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아, 난 진짜 정 모르겠다 하시면 그냥 여기 걸려있는 코부터 이십 개를 쭈루루루루룩 센 다음에 마지막 이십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빼뜨기 해볼게요. 빼뜨기 넣고 가져오고 가져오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동그랗게 원이 올라올 거예요. 자, 요거 요렇게 뒤집어서 사-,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요렇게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사용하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저는 보통 이렇게 쭉 빼놓은 다음에 그냥 마무리를 하고 보통 이렇게 노란색을 미리 좀 만들어 놓고 흰색을 나중에 한 번에 뜨는 편인데요. 그냥 이렇게 저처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서 바로 그냥 흰색을 연결해서 하셔도 돼요.